아니 근데 저는 이제 다라 언니께서 데뷔 이십 년 차시잖아요.
음.
근데 이 꿈이 그 버스킹이라는 게 굉장히 의외여가지고 큰 무대에서 많이 서보셨잖아요.
<laughs> 음. 네, 한국에서는 이제 체조 경기장 콘서트 했었고, 일본 아레나 투어, 뭐 코첼라, 그리고 이제 패밀리 콘서트로는 돔 투어까지
네. 네. 아.
와.
했었었는데, 음원 빵빵하지, 리프트 등장 빵, 조명 빵, 뭐 막 안개, 연기 이런 거, 나,
와. 아, 음, 음. 음.
어,
네.
스모그 이런 것도 나오지, 막 세트에
무대 장치 같은데.
안개 연기.
엘이디에 막 멋있거든요.
네, 맞아요. 음.
음.
근데 버스킹은 가까운 거리에서 이제 관객들과 호흡을 할 수 있고, 또 오로지 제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목소리로 그들을 좀 끌어당겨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수로서는 굉장히 욕심이 나는
맞아, 맞아요.
아.
일이었던 것 같아요.
그럼 혹시 이제 언니나 오빠들도 뭔가 특별한 무대에 대한 그런 로망이나 꿈이 있으신가요?
저는 사실 연기를 제일 잘하려면 호흡이 정말 중요한데
음. 네.
음.
저는 그 호흡의 끝판왕이 스탠딩 코미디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.
혼자서 그 모든 스토리를 다 이끌어내다가 이 그 관객들이 몰입하는 순간에 한 번 빵 했을 때 그 조절을 다 혼자 하세요.
음.
그 스탠딩 코미디 하시는 코미디언 분들이.
어.
<laughs> 잘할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그 저는
혼자 얘기하다 웃고.